저희 두루미 가족이 여기 부산에 와서 4박을 하면서 정말 정말 재밌게 놀다 갔거든요. 부산이라는 도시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이쁘고 음식도 맛있고, 그런데 뭐다? 승점 3점이 활용 정점이다. 원정 여행의 활용 정점은 승점 3점.
요새 커뮤에 그런 말 있잖아. 이기면 원정이고 지면 여행이래. <laughs> 원정이 되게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영주 하늘눈 전망대입니다. 여기 오면은 부산 구시가지가 한눈에 보인다라고 왔는데, 와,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역시 부산은 와, 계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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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에요. 무려 7년 만에 찾아온 개금밀면집. 7년 전에 정말 맛있게 먹었었어요. 물밀 비밀입니다. 저희 가족에게는 여기가 밀면 첫 경험이라서 밀면 맛의 기준이 돼버렸어요.
여기가 처음 먹어본 밀면이라는 거야.
똑같아? 얘는 이 맛을 기억을 전혀 못할 거야. 3살 때 왔거든. <laughs>
뭐지, 이 모양 맛은?
야, 오랜만인데, 아, 옛날 그때 그 맛 떠오르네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야, 이번에도 싹 비웠습니다. 이거 타고 태종대 한 바퀴 돌아보려 합니다.
Welcome aboard. Thank you for visiting the state-designated scenic site.
전망대. 절벽, 절벽. 와, 이거는 진짜 이 카메라에는 이 원근감이 표현이 안 되잖아. 여보, 대마도가 저 등대 있지? 저 등대 가로질러서 저쪽에 있어. 그게 영도 등대 입구입니다. 저기가 등대구만. 아, 등대 있는 데로 내려가 보자.
여기 망부석방인가?
왜 망부석이지, 이름이?
이거 등대 아니야? 이게 등대인데? 등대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있네, 여기는. 와, 여기 되게 높다. 꽤 높네, 이거. 이게 4층이라고? 그래? 8층이야? <laughs> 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오.
이거 슬슬 공중에 떠다니는 너무 무서워져.
야.
야, 올라온 보람이 있구만. 그래도 짜릿하구만. 여기 잘 만들어놨다. 올라오는 게 좀 빡세서 그렇지. 잘 만들었네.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대마도가 보인다. 날이 좋으면. 저 밑에 해녀 있는데 구경 가볼까?
못 갈 것 같아.
힘들어서? <laughs>
저 내려갔다가 저거 다시 올라와야 되거든? 그냥 이렇게 구경하자. 저기서 해삼 멍게 팔 것 같아요.
여보, 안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여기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 여기 오지 마세요. 그냥 사진 보세요.
아, 땀이 죽죽 나네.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이거인 것 같거든요. 그 유명한 스팟이. 이게 이 길로 해서 빨리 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가 거긴 것 같아서 포기하고 지금 뺑 돌아가는 길로 가고 있어요. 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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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gasps> 맞네, 맞네.
<laughs> 아니, 저거 못 올라가. 나 자신 없어. 제대로 찍어봐. 맞네.
뱅글이네.
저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못 간다는.
야, 저거 어떻게 올라가냐 진짜.
와.
저거 진짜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높다.
<gasps> 무섭긴 하다.
나 자신 없음. 여기가 대구 볼찜으로 진짜 유명하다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사람 많네. 와, 나왔다. 자, 이게 대구 볼찜입니다.
안에 통째로 들어있어.
맛있어?
살이 탄탄하다.
일단 양념에다 볼살 먼저 해서.
여기는 밥 몇 개였어? 저희 하나요.
맛있다. 양념 맛있다. 완전 별미인데? 우리는 맨날 뭐 인천에서 아구찜 이런 거 먹어봤지. 아구찜이랑은 다른 또 별미네. 살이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이렇게 시뻘건데 먹는 게 신기해서 지금 찍고 있어. <laughs> 아, 여기도 진짜 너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와, 여기 진짜 맛있었고요. 또 생각나게 하는 맛이에요. 저는 아구찜 먹을래요? 대구 볼찜 먹을래요? 물어본다면 대구 볼찜 먹을래요. 아구찜이랑은 또 완전 다르고,
살이 탱글탱글하고 양념이 맛있네요.
우리 양도 진짜 많고 가성비 진짜 최고 최고. 여기 우리 부장님들이 좋아할 만한 <laughs> 개그 코드. 여자 고등학교 이름이 남성입니다. 자, 가자.
어? <laughs> 재밌어?
누가 나 밀어줬어. <laughs>
<laughs> 재밌지? 마지막이 짜릿하네. 아이고 뭐야. <laughs> 새로 가자. 하나, 둘. <laughs> 이거 오케이. 야. 오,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부부떡볶이.
김밥튀김.
아, 김밥튀김 있구나.
그거 한번 먹어봐요.
응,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뭐 어딨어?
응, 나도 먹어야지.
떡 맛있다.
군침이 도는데 비주얼이 맛있겠다.
맛있다. 하나도 안 매워.
이게 부산식이구나. 맛있다. 맛 간단하게 평가하면 꾸덕꾸덕 달콤달콤 살짝 매콤.
진짜 맛있다.
뭐라고?
진짜 맛있다고.
그래? <laughs> 김밥튀김 재밌네. <laughs> 김밥튀김 묻혀서. 맛있다. 야, 김밥도 여보, 김밥도 튀기니까 <laughs> 새롭다. 너무 잘 먹었어요. 이거 두 번째 시킨 건데 싹 쓸었습니다.
인천에서 이거 하나 먹기 위해서도 와야 되는 맛이야.
<laughs>
나보다 더 먹었어.
이거 하나.
부산에 온 김에 SSG가 때마침 부산에 와 있어서 야구도 보러 왔습니다.
아빠 손에 나 처음으로 야구 경기장 안에 들어가 보는 거다. 아빠, 근데 농구랑 축구의 문화 완전 다르잖아. 또 야구랑 어떻게 다를까?
완전 축구랑 야구랑도 문화가 완전 달라.
여기에서 나는 먹을 거다.
나왔다. <laughs>
이거까지 있네?
딱 그거네.
이렇게?
이쁘네.
보여줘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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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역시 야구장은 여보 먹을 게 진짜 많아.
여기 메뉴가 완전 스타필드 뺨친다. 맛집 다 데려왔어.
<laughs>
인천 뭐해?
여기는 이런 view예요. 와, 사람 봐. 사람 진짜 많지.
와, 안타! 이게 안타야! 이게 안타야, 안타.
아빠, 그래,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아까 안타 친 사람이 저 1루로 갔잖아, 지금. 그러니까 1루에 지금 살아있는 거야. 오! 아!
야, 다 끝난 거지, 그러면.
<laughs> <laughs> 만루였었는데 만루 찬스를 이렇게 날려버렸어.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이렇게 올랐다 갑자기 확 식었어.
이건 좀 너무하지, 어? 이러니까 야구 팬들이 맨날 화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지고 가는데 아무도 걱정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어.
축구 같았으면 야 우리 어떡하냐, <laughs> 야 우리 팀 어떻게 되냐 이거 엄청 걱정하면서 가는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아 오늘 졌네 집에 가자 이렇게.
어. <laughs> 어. <laughs> 어.
야구에 강등이 생긴다면 그 사람들 궁금한데 반응이? K리그 서막하는 거 보면서 쟤네 왜 취미생활 저렇게 격하게 해 이렇게 생각할 텐데 강등이 생긴다면 <laughs> 더하면 더했지.
강 버스에 불 지른다니까.
<laughs>
구덕 경기장 앞에 있는 돼지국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막 부산 팬들도 많아요.
아니 우리 그냥 들어왔는데 다른 인천 팬분들은 폭풍 검색해서 오셨대.
아, 오.
우리가 와서 여기 맛집 맞나 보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아니 저희 그냥 들어와.
<laughs> 오히려 우리가 놀랐는데 인천 팬들 너무 많아서.
우리 그냥 들어와. 우리 여기 맛집인가 보다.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두루미 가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은 부산과의 두 번째 경기, 예!
예! 아, 저 국밥집 저 인천 팬들이 점령했거든요. 점령한 인천 팬분들이랑 축구 얘기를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밥 먹는 것도 좋네요. 같은 인천 팬들이 우르르 모여서 먹으니까 뭐랄까? 동질감이랄까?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 사이사이 깨처럼 앉아있는 부산 팬들.
<laughs> 맵다 매워. 진짜 야구장 갔다 왔잖아 우리. 그 야구장에 있는 그 양반들이 여기 다 우르르 몰려오면은 그냥 게임 끝날 것 같은데 그분들이 안 와. 그리고 한편으로 놀랐던 거는 어우, 저 SSG 인천 팬분들이 원정 응원 많이 오셨더라고요. 아, 오늘 경기가 취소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비가 왔으니까. 그분들이 같은 인천이니까 좀 응원하러 와주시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비가 왔으니까 많이 오진 못했겠지?
누가?
부산 팬들도.
부산 사람들 너무 약하게 보네.
<laughs>
아 진짜 맵다. 와.
제1의 항구는 부산일지 모르지만 축구는 우리가 1위다.
<laughs>
이건 절대 놓치지 않겠다.
조성환 더비?
나는 그래도 조 감독님한테 감사한 마음이 굉장히 커.
그치, 덕분에 아침도 가보고.
왜냐면은 인천 유나이티드는 조성환 전과 후로 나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솔직히 조성환 감독님 처음에 왔을 때 다 놀랬잖아.
어우, 그럼.
왜 오시지 우리 인천에?
맞아. 만약에 그때 조성환 감독님이 없었으면은 우리 진작에 여기 2부에 있었어.
맞아.
3년간 거의 밥 먹듯이 다녔지.
근데 뭐 이렇게 노래도 안 틀고 이거 뭔가 너무 고요하지 않아? 연습 경기 보러 온 느낌?
뭐 그러네. 그래도 여기 구덕구장이 부산 축구에서 역사가 깊은 곳이야. 대우 로얄즈가 우승하고 그랬어. 여기 꽉 찼었어. 그 안정환이 여기 있었을 때. 옛날 얘기지.
<laughs> 너무 슬프게 하지 마.
<laughs> 어? 저 빨간색 아니야? SSG 팬. 야구 우천 취소 됐으니까 축구 보러 오신 거 잘하셨습니다. <laughs> 축구는 비하도 해요.
<laughs> 이번에 홈팀 기지개기야?
오늘 구독은 우리가 먹었다. 자! 아, 살짝 꺾였어, 살짝 꺾였어.
왜 약했지?
아. 야, 호민이 연계 좋았어. 호민, 호민, 호민. 호민 오늘 몸동작이 좋다. 빠릿빠릿한데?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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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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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제골이야, 선제골. 박승호, 박승호. 좋아, 좋아.
박승호!
박승호! 박승호! 겠다, 다행이다. 빨리 나왔어, 골이. 라라라라라라 알레이초 라라라라라라 알레이초. 이제 편안하게 우리 경기를 하면 돼. 여보, 저 랜더스 팬 왠지 맞았을 것 같아. 뽕. <laughs> 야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아, 왜 그래? 야, 한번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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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또 너냐? 또 너냐?
야, 제발 다행이다. 아, 수비 좀 불안. 수비 집중, 집중.
야!
야야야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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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아, 정말.
아! <laughs> 유튜브에 나온대. <laughs> 유튜브에 나온대. 너 그러면 유튜브에 넣어. <laughs>
뚝배기, 그치? 됐다, 됐다, 뚝배기 줘. 호민이 너무 잘해 지금. 그치, 바로 달려.
와!
야, 호민이 좋아서 너무. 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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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아, 코너, 코너.
야, 호민이 너무 좋은데?
코너로.
야, 박호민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연결된다고? <laughs>
이거야?
야, 네!
어!
어.
어!
자, 전마크, 전마크.
전반전 한 줄평.
지면 여행, 이기면 원정. 우리는 원정 왔다.
이기찬? 이기찬. 이기찬.
월! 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나왔다!
어!
아유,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불안해. 자, 승호 들어간다. 승호 들어가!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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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이거 들어간 줄 알았네, 진짜.
들어간 줄 알았어.
와. 야, VAR은 봐라. 어, VAR은 봐라.
PK야?
아니, 잘못 볼 수는 있어. VAR 똑바로 보면 돼. 이거야, 이거. 왜! 왜! 야, 저렇게 설명해 주는 거 좋네.
근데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일순간 되게 조용해졌어.
아, 다행이다. 어, 나 처음 들어봐. 어.
<laughs> 홍성전이래.
뭐라고? <laughs> 아, VAR로 잘 보면 돼. 고사, 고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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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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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씨! 신진호, 신진호! 와, 너무 좋아. 뷰리!
신진호 축구 오래 하고 볼 일이야. <laughs> 야, 공격수에 재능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
<laughs> 그러게. 김보성! 김보성! 한 번 더. 아유, 야, 안 된다.
아! 야, 진짜.
해! 강인천!
지금 부산 골 다 넣었으면 5골 넣었어. 아. 야! 김동원! 역시 김동원! 끝났어, 끝났다! 이겼다! 네, 잘하더라. 안석, 동수, 세훈! 잘해라! 오, 박승호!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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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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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예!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 라라라라라라! 알레인천! 선수 여러분, 활용 정점 찍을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이번에는 원정 여행이다. 승리의 원정 여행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성남전도 우리 두루미 가족은 함께합니다. 사랑한다 인천!